비만이나 당뇨, 고혈압 등 갖가지 만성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몸이 쉽게 쇠약해지고 삶의 전반적인 질 역시 떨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상당수의 만성질환 환자들은 전과 다른 불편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처럼 건강하지 못하는데 오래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렇다고 만성질환이 있는 사람들 모두가 질 나쁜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만성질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 수명 이상으로 건강하게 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어려운 여건에 대처하는 삶의 행동 방식에 있었습니다. 미국의 연구팀에서 실험한 결과 질병의 심각도는 높았지만 활력 수치 역시 높은 사람들은 남은 인생을 건강하게 보냈다고 합니다. 이들은 질병에 대한 부담감에도 불구하고 활기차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였습니다. 만성질환이 있어도 건강한 생활 방식과 병을 받아들이는 마음에 따라 삶을 더욱 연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예전과 같은 평범한 일상을 보내기가 어렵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장수하지 못하는 이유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수를 위해 금연, 금주와 같은 모두가 알고 있는 것들은 제외하고 일상생활에서의 작은 행동이나 생각으로 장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원하시는 기대 수명을 연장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장수를 위한 작은 습관 첫 번째는 자신에게 독이 되는 사람은 멀리하라입니다. 천구백칠 년 삼월 미국 태생인 마리아 브리냐스 모레라 할머니는 지인들과의 관계를 장수 비결 중 하나로 꼽았는데요. 이는 평소에 자신에게 강한 스트레스를 주는 나쁜 사람을 멀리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스트레스의 여러 요인 중에서 무엇보다 사람과의 만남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가장 심하기도 합니다. 할머니는 자신과 부딪히는 사람을 멀리함으로써 스트레스를 덜 받고 마음의 안정과 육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으론 자신에게 약이 되는 사람들은 가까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양원 동료들과 매일 대화를 나누며 친교를 나누고 있습니다. 또한 손녀가 자주 방문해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자신의 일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합니다. 이제 모레라 할머니는 동기 친구가 없지만 대신 주변 사람들과 친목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평소에 자신에게 독이 되는 사람은 멀리하고 약이 되는 사람은 가까이하여 사람들로부터 발생하는 걱정과 근심을 멀리해서 낙천적인 성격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장수를 위한 작은 습관 두 번째는 생각하며 걷기입니다. 오십 세 이후에 해당하는 중노년은 헬스와 같은 운동이나 뛰는 것은 몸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으로 걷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때 단순히 걷기만 하는 것보다 더욱 효율적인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세계 최고 장수학자 박상철 교수는 걷기를 할 때는 단순히 걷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면서 걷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걷기를 할 때는 천천히 걷기와 빠르게 걷기를 교대로 반복하는 인터벌 걷기를 추천했습니다.
박 교수는 장수하는 지역을 보면 언덕이 많은데 언덕을 오르고 내리는 삶이 중요하다고 말했는데요. 그것을 모방할 수 있는 운동이 바로 천천히 걷기와 빠르게 걷기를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걷기는 심폐기능 자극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효과적인 인터벌 걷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장수과학진흥재단은 다음과 같이 권고하고 있습니다. 시선은 약 이십오 미터 앞을 보고 등을 편 자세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다리는 가능한 한 크게 의식하여 내딛고 발꿈치부터 착지합니다. 처음에는 일, 이, 삼으로 세어 세 걸음째를 크게 내딛도록 하고 팔꿈치는 구십 도로 구부려 팔을 앞뒤로 크게 흔들며 걷습니다. 빨리 걷기의 스피드는 약간 힘들다고 느끼는 정도로 실시합니다. 삼 분간 빨리 걷기와 삼 분간의 천천히 걷기를 한 세트로 하고 하루 다섯 세트 이상 주 사 일 이상을 목표로 합니다. 하루 빠른 걸음의 합계가 십오 분 정도가 적당하며 이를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에 나누어 실시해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육십 분 이상 오 개월간 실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주중에 시간이 안 될 때는 토요일에 삼십 분, 일요일 삼십 분 이상 걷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고령자인 경우 하루 중 몇 번으로 나누어 인터벌 걷기를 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걷기 운동을 하실 때 약간 숨이 찰 정도로 빠르게 걷기도 하며 천천히 걷기도 하고 즐거운 날들을 떠올리며 행복을 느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장수를 위한 작은 습관 세 번째는 잘 자는 습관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잠귀가 밝아지고 새벽에 깨어나게 됩니다. 잠은 인체가 세포를 관리하고 치료하는 중요한 기능을 발휘하는 시간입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잠을 최우선 비결로 꼽았으며 전문가들은 깊은 잠인 렘수면이 노인의 경우 여섯 시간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미국 뉴욕대학교 랑곤 의과대학 연구팀이 최근 국제학술지 슬립 헬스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수면과 관련해 가장 근거 없는 믿음은 밤에 다섯 시간 정도만 자도 괜찮다는 것이라며 이런 생각을 실천하면 장기적으로 수면 부족을 초래해 건강에 가장 위험한 요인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잠들기 어렵다거나 잠은 들지만 도중에 자주 깨거나 너무 일찍 깨는 경우들은 수면 장애에 해당하는데요. 이러한 수면 장애는 다음날 육체적인 피로와 함께 정신적인 스트레스로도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충분한 수면을 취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나라 질병관리본부는 적정 수면 시간을 유지하기 위한 수면 위생 열 가지 수칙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낮잠을 피한다. 잠자리에 누워있는 시간을 일정하게 한다. 잠자리에 든 후 십 분 이상 경과해도 잠이 오지 않으면 잠시 일어나는 게 좋다. 침대는 오직 잠을 자기 위해서만 사용하고 일을 하거나 생각하기 위해 침대에 눕는 것은 피한다. 주말이나 휴일에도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한다. 밤에 깨더라도 시계를 보지 않는다. 매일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되 가급적 저녁 늦은 시간에는 피하는 것이 좋다. 잠자리에 들기 두 시간 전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면 수면에 도움이 된다. 수면을 방해하는 담배, 커피, 홍차, 콜라, 술 등을 피한다. 공복감이 들면 우유 등을 따뜻하게 데워 마신다. 장수를 위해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해도 쾌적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지 못하면 건강을 해칠 수 있으므로 자신의 생체 리듬에 맞게 적정 수면 시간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장수를 위한 작은 습관 네 번째는 삶의 목적을 가지는 습관입니다.
인생의 목적의식은 삶의 방향이 있고 궁극적인 목표가 있다는 것입니다. 노년에 뚜렷한 목적의식을 가지면 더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보스턴대 보건대학원 교수는 뚜렷한 목적의식은 건강한 행동을 유도하고 스트레스에 더 탄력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수명도 꽤 큰 차이가 난다고 말했습니다. 목적의식이 뚜렷한 사람은 신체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담배를 피울 가능성이 낮으며 건강검진 등 예방치료 서비스를 더 많이 이용한다고 합니다. 또한 일상적 스트레스 요인에 대한 반응이 적고 사건에 부닥쳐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해할 가능성도 낮다고 합니다. 운동이나 여행을 계획한다거나 취미 생활을 한다거나 삶의 노하우를 전수한다거나 문화 활동에 참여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살아가는 목적이 있다고 생각하며 살아간다면 뭔가를 포기할 가능성이 줄어들고 살겠다는 의지가 강해질 수 있습니다. 만성질환이 있다는 이유로 약해지기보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강인한 마음으로 목적 의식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장수를 위한 작은 습관 다섯 번째는 자기 전 물 마시는 습관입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건강 수명은 건강한 피와 혈관이 기본입니다. 장수를 위해서 암질환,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의 예방에 신경 쓰는 사람이 많지만 결국 온몸을 도는 혈액과 혈관이 바탕이 됩니다. 혈액이 건강하지 못하면 피의 흐름에 문제가 생기고 혈관 손상을 유발하는 염증 물질이 분비될 수 있습니다. 혈관이 나빠지면 다른 장기 건강에도 적신호가 커지기 때문에 장기의 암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유종아 교수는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혈액 내 노폐물이 과다하게 쌓이는 것을 막을 수 있어 혈액의 점도를 낮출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취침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자는 동안 수분이 손실되어 혈액 점도가 올라가서 혈류 이상이 발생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으므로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체내 수분 보충은 첨가물이 포함된 음료보다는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인체의 물 요구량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하루 평균 여덟 잔 정도가 체내의 원활한 수분 공급에 도움이 됩니다. 노년이 되어서도 건강한 피와 혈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조금이라도 젊을 때부터 물 마시는 생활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 바로 물 한 잔 마시고 자기 전에도 한 잔 마셔서 피와 혈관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만성질환이 있어도 작은 생활 방식으로 건강 수명을 좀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정리해드렸습니다. 나에게 만성질환이 있어 몸이 점점 쇠약해지고 삶의 전반적인 질이 떨어지는 것을 가만히 지켜만 보실 건가요? 오늘부터 단 한 달 동안만이라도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은 멀리하고 걸을 때는 앞으로의 삶의 목적을 떠올리며 건강한 삶의 의욕을 높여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물 한 잔 마시고 편안하게 누워 행복하게 숙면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건강을 위해 하시고 있는 작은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절대 놓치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